예, 반갑습니다. 카밀.
꼬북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유, 예, 고맙습니다. 아, 이 미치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래 첫 판이 뭐 손풀기.
패배.
혹시 또
정의로 심판하겠다.
알이 이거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슈 찍는 게 낫다. 구라쟁이들. 유튜브 각 만들고 있어, 이씨.
눈도 깜짝 안 한다.
야, 그만 가, 그만 가, 임마.
언제나 준비되어 있.
에이씨. 아우, 진짜 그만 가라, 이 녀석아. 아니, 너 때문에 내가 죽잖아, 이씨. 아, 진짜 문도야.
적 더블 킬.
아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 예! 예! 비열한 놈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와, 저게 안 죽는, 아씨. <laughs> 진짜. 아, 뭐, 미치겠네.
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저 또라이네, 저거 진짜 문도 저거, 씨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거 나 바본지 아네. 타워 왜 근처에서 그걸 쓰냐. 내가 그림 한 번 해봅니다.
정의로 심판하겠다. 예! 진영을 무너뜨려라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 바꿔도 아이디도 저거 방송한 아이디 맞는 것 같은데. 아이디 가렸잖아요, 지금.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저, 저거 스타크래프트 투 할 때 저지랄하는데 롤에서도 저러네.
예, 안녕하세요. 아, 저, 저분 시청자분이라는데요. <laughs> 사미라. <laughs> 제 방송 시청자분인데요. 아까 그, 아까 해커님이라고 했었잖아요, 명단에. 그 왔네요, 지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 채팅창에 왔네. 와가지고 지금 같이 돼가지고 하고 있는데.
저주받을 악당놈들!
아이고.
죽어, 이씨.
나이스.
이 녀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
나이스.
잠깐만.
진영을 무너뜨려라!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시청자분도 아마 저, 제, 저 때문에 부계정을 쓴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봐서 제 느낌상. 예. 애니비아님도 아마 부계정인 것 같아. 제 느낌상.
아, 저 부계정 아니에요. 그거 본게예요.
우리가 곧
본계정이라고요?
네.
이 가끔가다 부계정 쓰는 사람 엄청나게 많이 오던데. 저번에도 다이아몬드급인데 와가지고 막 하던데.
<laughs>
부계정 막 쓰던데.
아유, 저 실력 별로 안 좋아서. <laughs>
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저 가끔 제 방송에 다이아몬드급이 많이 있거든요. 가끔 가다 와가지고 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시차 반사람 중에.
데마시아!
아이고, 아이고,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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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비열한 놈들! 눈도 깜짝 안 한다!
아씨, 큰 걸 먹어야지. 때려주러 갈까요?
너 자신을 믿어라.
다 먹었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니, 도와달라 호출 좀 해라. <laughs> 진짜. 묻어도 너무하다 진짜. 도와달라고 호출하면 될 거를 씨. 말도 안 하고 지 혼자 먹고 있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악행과 싸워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래 탑하는 사람도 좀 도와주면 되는데 저거. 안 도와주네.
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.
아이고 씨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주 아주 누가 유튜브에 그 유튜브 유명한 양반 이카네. 아주 싸발적이네 진짜. 너 뭐하는 놈이야 이씨. 오지마. <laughs> 이거 나만 할 수 있는 거다. <laughs> 아씨.
야, 이 소야 오면은 임마 잡을 수 있네 지금. 아, 박아줄래?
오,
죽어 임마. 소야 잘 박았다. 이제
승리가 눈앞에 있다. 돌격!
이씨 드래곤 안도. 집 가야 되는데 드래곤이 오고 난리. 야, 이 소야, 이 아유 소고기 저거 진짜. 아이고, 아, 저 쟤하고 나나 나하고는 안 맞던데 문도하고 저 양반.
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.
탑만 날려야 된다. 씨. 맞다. 아, 저 판테온이 저 더럽게 세던데.
데마시아를 위하여.
소야 쳐라. 그렇지, 소야. 소야 나이스. 뒤에 드래븐.
그거 무시?
저 안된다, 저 안된다. 야, 이 그만 들어가라. 소고기야.
두려워 마라.
아, 소고기 진짜.
내가 간다.
어, 이, 이쪽인데?
고마, 고마, 고마. 어차피 저 사미라 하시는 분이 시청자분이거든요.
데마시아는 하나다.
졸라 잘하니까 그냥 따라만 댕기도 될게요. 아마. 다이아몬드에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 삼인가 삼가 그럴게요 아마. 제 양반.
눈도 깜짝 안 한다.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
그 다른 분도 있는데 다른 분은 그분은 요새 방송을 안 보네. 그 시즌 거의 뭐 원 때 투 때 막 하던 양반 있어요.
무너뜨려라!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뭐 페이크 선수와 같이 막 롤 했었다 하던데 옛날에. 그 졸라 잘해요 그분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주받을 악당놈들!
산더리님 요새 안, 안 오대.
제압되었습니다.
눈도 깜짝 안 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와, 다 죽었노. <laughs>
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.
니들 갈라가니까 다 뒤졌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와, 날 찍노 임마. 에이 소야 그만 들어가라 임마.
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.
북치지 말고 임마 씨. 프로 이상 다 굴어야 돼. 한 육십 퍼센트는 굴어야 돼.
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저 못해요. 캐릭터 존나 잘해.
진영을 무너뜨려라!
발걸음 분석이 있긴 한데 이제
너 자신을 믿어라.
사이드는 저 시청자분 밀고 있으니까 뭐 그냥 여기 있다가 그냥 밀시다 그냥. 뒤에 모데카이저 같아.
싸방이. 어휴.
오메 씨.
영토를 지키기 위하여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확고한 의지로
아, 큰일 났다 씨. 오노노노노. <laughs> 아이씨 망해.
아이.
큰일 났네. 삽질했다. 뭐야 이거.
적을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제 삽질 너무 했는데. 야, 이 소고기 어디 가노? <laughs> 미친다 소고기. 소고기 어디 가요? <laughs> 레전드.
바로.
아이고 웃겨라. 아이고 웃겨라. 웃겨 뒤지겠네 진짜.
전진!
아, 약 팔아야 돼. 아, 소고기 반대어 잡으라는데요. 아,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아니 내가 채팅창에 소고기라고 치지도 않는데 어떻게 알아? 이 아빠도 내 방송 보는 것 같은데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아, 따 씨, 안 된다, 안 된다. 야, 씨.
눈도 깜짝 안 한다.
와, 잘 도망간다. 이. 뒤에 판테온 있고.
데마시아를 위하여 버티어라!
아이.
아하, 궁 날려도 돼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예, 이거 오면은 그 끝내면 되겠는데. 문도가 좀 막아주게.
내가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복수했다.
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아, 내, 나 저분들하고 같이 할지는 상상 못했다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알고 왔어, 씨, 나를. 지지. <laughs> 수고했어요.